방송으로 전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잡겠습니다. 네. 네, 바로 이쪽도 방송 어, 시작하겠습니다. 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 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어, 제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가 이제 메인 티비인데, 어, 그 채널이 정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이 채널이 메인이 돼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채널이 어, 구독자가 이만 오천오백 명, 예, 이만 오천오백 명 정도가 있는데, 어, 이제 계속 이렇게 옛날, 예전에 제가 이렇게 올린, 에, 그러한 영상을 가지고, 어, 시비를 계속 걸더라고요. 네, 그러더니 이제 정지를 시켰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가 유튜브 채널이 정지가 됐어요. 네, 에, 정지가 됐기 때문에 지금 이쪽으로, 어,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에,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로 들어오시면은, 어, 이 채널을 메인으로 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네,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에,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이쪽으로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가 메인 티비가 돼서 방송을 했는데, 어, 그 방송이, 어, 그 채널이 중지가 됐어요. 네, 그래서 아무것도 올릴 수가 없습니다. 게시글도 못 올리게 돼 있고, 영상도 못 올리고, 에, 실시간 방송도 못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에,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에서 메인이 돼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네, 여러분들이 함께, 에, 방송을, 어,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이 방송이 중지가 되는 그러한, 에, 상황이, 에, 벌어졌습니다. 이것도, 어, 제가 설치를 하고 지금 방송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네, 현재 어, 네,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가 어, 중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어, 유튜브 어, 채널로 이렇게 에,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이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쪽으로 들어오셔서 어, 같이 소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들이 에, 계속해서 어, 여러 가지 입법 운동을 어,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입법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데, 어, 입법 운동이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어, 동참을 해주시고 어, 계신 듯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어, 많이 좀 계속 동참을 해주셔서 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바로 어, 서길 바랍니다. 네, 엠마님, 네, 교수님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힘내시고 예, 화이팅 하세요. 네, 힘내야죠. 여기서 뭐 굴할 순 없죠. 네, 언젠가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뭐 일제시대 때도 어, 일제시대 때 보면은 얼마나 많은 독립군들이 고통을 받았습니까? 네, 하지만 역사가 기억을 해주죠. 네, 그리고 어, 그 당시에 잘못을 했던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나중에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네, 심판을 저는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방송을 하면서 어, 가짜 뉴스를 만든 적도 없고, 어, 그리고 뭐 가짜 방송을 한 적도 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유튜브 채널이 정지되는 그러한 상황들을 보면서 좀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유라는 게 뭐냐 도대체. 적어도 우리 인간의 존엄성, 인간의 존엄성이 짓밟혀서는 안 되는 거죠. 네, 인간의 존엄성이 짓밟힌다라는 것은 이거는 가장 우리가 저항해야 할 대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제에 계속 억눌리고 심지어는 갖은 고, 어, 고문을 받고 그럴 때 그 항거했던 그러한 독립군들, 또 우리 국민들, 우리 민족 투사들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항거한 거죠. 네, 우리가 그 영화 항거라는 영화, 그 유관순, 유관순 선생님을 다룬 그 영화도 보면은 뭐 고문을 하면서 손톱을, 손톱을 다 빼버리잖아요. 손톱을 다 빼버려가지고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지 않습니까? 에, 그래도 그 속에서 에, 계속해서 어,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이 항거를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장복희님, 당연히 심판합니다. 국민의 눈이 있는데 힘내세요. 지지분들이, 지지자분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좀 이제 뭐, 어, 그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한 육천삼백 개를 올렸는데요. 그 육천삼백 개를 올린다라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네, 그 육천삼백 개를 올리려면은, 어, 뭐 하루에 열 개를 올리면은 한 달이면은, 어, 삼백 개를 올릴 수가 있어요. 네, 한 일 년이면은, 어, 거의 뭐, 어, 그렇게, 그렇게 노력을 했을 때, 어, 삼천 개 정도를 올릴 수가 있을 텐데요. 어, 그러니까, 어, 거의 이 년을 열심히, 예, 영상을 올리고 국민들과, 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영상을 올려왔고, 그 구독자가 많지도 않습니다. 이만 오천오백 명, 예, 이만 오천오백 명의 구독자들이, 예, 참여를 하셔서, 어, 그나마 이제 국민들한테 잘못된 부분들을, 에, 지적하고, 그리고 국민들과 공감대를 넓혀 나가고 그런 일들을 했는데, 어, 그런데, 어, 이 정지를 시켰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전에는 제가 언론 방송에서, 어, 어떤 특정한 후보를 계속 공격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반론을 제기한 거죠, 제가. 예, 반론을 제기를 했더니, 어, 거기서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뭐, 저기, 뭐야, 어, 뭐, 법을 어겼다. 에, 제가, 어, 법을 어겼다 해가지고, 에, 경고를 하더라고요. 에, 그러면서 뭐 유튜브 채널을, 어, 삭제될 수 있다. 뭐, 그래서 제가 참 기가 막혔거든요. 아, 이게 참, 뭐, 다른 사람들을 마구 언론이 공격을 하고 짓밟고, 에, 그거는 괜찮고, 그리고, 어, 거기에 대해서 대변하는 사람은 법을 위반했다. 뭐 제가 무슨 욕을 한 것도 아니고, 네.
에, 제가 무슨 욕, 욕을 한 적도 없잖아요. 에, 욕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경고를 하, 했어요. 어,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제 소신은 에, 변함이 없어요. 이 약이, 이 약이 아무리 좋은 약이라고 할지라도 이 약을 먹는, 먹고 말고는 그 사람의 결정에 따른다라는 거예요. 제 논리는 그렇습니다. 아무리 이게 뭐 천년 묵은 산삼이라 그래도 그 약을 먹을지 안 먹을지는 우리의 주권이 판단하는 거거든요. 내, 내 판단, 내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 예, 그래서 저는 예, 그 백신에 대해서 저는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예, 강제화 시켜서는 안 된다. 예, 강제화 시켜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강제화 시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발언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유튜브에도 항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도 변함이 없다. 음? 약을 먹고 안 먹고는 그 사람의 판단이지 강제로 할 수는 없다. 이건 나의 신념이다. 예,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정지를 시켰어요. 그래서 아마 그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 같은 경우는 폐쇄를 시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육천삼백 개의 영상을 만드느냐고 어, 정말 고생을 많이 했죠. 예, 그런데 이렇게 그냥 뭐 하루아침에 어, 그 채널을 정지시키고 자기들 멋대로 그냥 폐쇄시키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어, 너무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고 이게 무슨 뭐 중국식으로 틀어막고 그냥 억압하고 눌러버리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인가. 저는 참 안타까운 생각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 과거에도 그랬죠. 예, 항상 권력을 가진 자들, 예, 권력을 가진 자들, 돈을 가진 자들은 돈 없고 권력, 권력이 없는 그러한 자들을 항상 억누르고 억압하고 자기들의 목적에 의해서 계속해서 그 사람들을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은 밟아버리고 그렇게 계속한 거죠.
그러니까 에, 그 속에서도 이 서민들, 잡초들이죠. 잡초들. 아무리 에, 아무리 밟고 또 밟고 또 밟아도 에, 그래도 잡초는 계속 피어나지 않습니까? 네, 계속 싹을 틔우지 않습니까? 에, 그래서 저는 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네, 뭐 네, 교수님, 네, 글로, 글쎄 우루사 티비님 반갑습니다. <laughs> 네, 교수님 훈장 받으셨네요. <laughs> 네, 훈장, 훈장이, <laughs> 네, 훈장 받으셨다고 얘기하셨네요. 네, 중요한 인물로 분류되었나 봐요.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거겠죠, 뭐. 네, 그리고 지성경님, 교수님 어디를 가든 저희들은 끝까지 갑니다. 화이팅. 아유, 힘이 납니다. 네. 예, 지금 이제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 예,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에 그걸 메인으로 해서 어, 방송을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여기 신청, 에, 시청자들이 고수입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내각제를 미리 알아차리게 해준 채널입니다. 네, 이게 이제 내각제를 제가 많이 이제 비판을 하니까 에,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에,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내각제 쪽으로 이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근데 이제 그냥 한, 간단하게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 중국이 내각제하면 중국은 그냥 분열됩니다. 대한민국 내각제하면 제일 좋아할 사람들은 중국하고 북한하고 러시아입니다. 중국, 북한, 러시아가 좋아할 일이 바로 대한민국이 내각제하는 겁니다. 에, 북한이 내각제한다 그러면 어떨까요? 우리 대한민국이 좋아하죠. 네, 대한민국이 좋을 겁니다. 아, 그래? 북한이 이제 곧 무너지겠구나. 에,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에, 이러한 부분들이 저는 어, 계속해서 목소리가 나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수진님, 고, 부정선거 고발 수사 들어갈 것 같아요. 윤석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윤 대통령은 잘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뭐 윤 대통령이 제발 부절, 어, 부정선거 에, 이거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에, 그리고 이 지금 이 부정선거 문제는 사실상 에, 이 부정선거 문제는 사실상 이거는 굉장히 큰 문제예요. 네, 지금 공병호 티비에서도 어, 터뜨렸죠. 그래서 이거 굉장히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에, 우리가 어, 분명히 에, 문제를 잡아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그래서 에, 부정선거 특검, 네, 부정선거 특검해야 된다. 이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어, 지금 어, 국회 해산, 네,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에 관한 국민청원이 백 명을 넘겨가지고, 에, 지금 국회 해산 국민, 에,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에 관한 청원이 백 명을 넘겨서 국회 홈페이지에 공개가 됐습니다. 네, 국회 홈페이지에 공개가 됐다라는 소식을 알려드리고요. 네, 요거 제가, 어, 여기에 붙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에, 국민이 국회를 해산시킬 수 있는 거죠. 네, 이거 백 명이 넘어서 국회 홈페이지에 지금 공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어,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교수님 신지식입니다 하시고 방송을 올리시면 안 될까요? 네, 신지식입니다. <laughs> 네, 엠마님, 앞으로 교수님께서 마음 편히 멋대로 방송하시면 될 것입니다. <laughs> 네. 네, 뭐 이제 이 방송 유튜브도 이제 여러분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갑자기 정지시키니까 대비를 해놔라. 그래서 이게 대비를 해놨으니까 그나마 망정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네이버 밴드, 네이버 밴드의 정인태 신지식인이라는 그 네이버 밴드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급할 때 여기저기 막혀버리면 이제 그쪽에다가 올리고, 또 요즘에 어떤 분은 아프리카 티비, 예, 그리고 트위치, 네, 트위치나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방송을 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 그 여력이 될까 모르겠습니다. 제가 시간에 계속 쫓기다 보니까, 네, 그래서 뭐 아프리카 티비, 뭐 또 프렌치, 뭐, 에, 트위치, 네, 트위치 거기서 방송을 하셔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에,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신고 집단 무리가 있습니다. 네, 그래, 맞습니다. 네, 이거 신고 집단 무리가 있고요. 에, 계속 신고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신고가, 에, 문제가 없는데도 문제를 만들어요. 네, 십, 이 신고 집단 무리가 있다라는 게 맞, 맞, 맞는 얘기입니다. 네.
네, 꽃비연님께서도 예전에 허경영 대통령 만들기 영상 올리다 정지당했지요. 네, 그랬군요. 네, 허경영을 지지한 사람은 일반 지지자나 유튜버 모두 죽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힘든 일, 일, 일이네요. 네, 네, 나와 있어서 인사만 드릴게요. 코코마미티비님, 네, 아유, 바쁘신데, 네, 반갑습니다. 네, 기득권 정치인들 음해 세력들인 것 같아요. 국민은 자유의지가 있는데도 법도 있는데 올바른 유튜브 방송, 국민 저, 정치인 방송하니까 너무 좋아요. 국민 모두 정치합시다. 네, 조옥수님, 네, 문장 받으셨네요. 훈장은 아무나 받나요? 교수님 덕분에 잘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희망이 있으니까. 네, 조옥순 맞아요. 마틴님. 네, 아유, 힘내십시오. 네, 코코마미티비님, 애국자님들. 네, 엠마님, 윤통만 믿고 가시면 됩니다. 네, 그 윤통이 진짜, 어, 좀 이 나라를 바르게, 에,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어, 지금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가 방송 정지가 돼서, 에, 지금, 어, 정인태 글로벌 교육 티비에서 메인이 돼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에, 들어오셔가지고, 에, 소통을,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윤통 집무실 이름도 국민청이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 부디 좀 대한민국이, 에, 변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간절히 하고, 어, 뭐 윤 대통령이 자유를 서른다섯 번 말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유라는 것이 인간의 존엄성은 존중을 받아야 되는 게 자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어, 생각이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에, 북한이나 중국식 공산주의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거거든요. 비판할 수 있는 겁니다. 미국도 잘못하면 비판받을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 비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저도 잘못하면은 비판받고 반성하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뭐 지금 민주당도 이번 선거에서 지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비판하지 않습니까? 잘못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게 정상적인 사회입니다. 네, 그게 정상적인 사회입니다. 그래서 어, 북한의 공작, 북한이 에, 요즘에도 보면은 공작 부리면서 결국에는 에, 한국인 대위가 에, 간첩 노릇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들, 국가보안법은 절대 폐지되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이고요. 또 국제간첩 제재법, 또 외국인 투표, 이러한 부분들, 국제간첩 제재법도 중요한 법률이고, 그리고 외국인 투표는 안 된다. 그건 주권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뭐 중국에서 외국인이 투표하면 어떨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중국에서 외국인이 투표한다? 그러면 중국은 붕괴됩니다. 중국은 붕괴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외국인 투표가 가능하다 그러면은요, 한국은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외국인 투표권에 대해서 어, 문제를 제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그게 큰 우리 국민들이 에, 뭐 크게 뭐 잘못한 문제가 아니죠. 네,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사실 그 백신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백신을 이 차, 삼 차까지 맞았는데도 돌파 감염이 막 됐거든요. 처음에는 뭐라 그랬냐면은 어, 백신을 통해서 집단 면역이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맞았거든요. 여러 가지 이상 증상도 있었고, 그 사실 아닙니까? 예. 그리고 부작용, 부작용을 정부도 인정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 이러한 부분들을 얘기 못하게 한다? 제가 어제도 한번 그런 영상을 올렸어요. 부작용의 문제가 정부가 우리나라가 열 개를 인정했다. 예, 이것도 제재하느냐. 딱 올리자마자 이제 폐쇄가 돼버, 그 방송이 정지가 돼버린 건데, 아니, 그러면 뭐 백신은 만, 만병통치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합니까? 지금 피해자들이 있잖아요. 피해자들이. 피해자들이 있고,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내 가족이, 내 가족이 어느 날, 어느 날 그런 부작용으로 세상을 떠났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가슴이 얼마나 찢어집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 적어도 우리 정부가 어, 폭넓게 인과성을 인정을 해가지고, 그리고 그분들 가족들과 그분들을 위로해야 한다. 이러한 얘기들을 끊임없이 저는 해왔던 겁니다. 예, 그게 한 학자로서 그 발언이 과연 잘못된 발언인가? 저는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국회 해산 에, 국민투표제, 에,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 백 명이 돌파해서 에, 국회 홈페이지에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에, 계속해서 알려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리고요. 에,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어, 공개하고 있는 에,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백오십삼 명, 네, 백오십삼 명, 네, 백오십삼 명이 동의를 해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계속 어, 알려주셔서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목소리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엠마님, 윤통은 민생만 챙길 것입니다. 네, 생기님, 국회 해산 말만 들어도 힘나요. 네, 엠마님, 갑자기가 아니고 예고된 것이며 사이비 사기꾼들의 짓입니다. 네, 조옥수님, 네, 교수님 그럴수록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걔네들 직업이 댓글과 신고입니다. 네, 교수님, 윤통이 민생과 국민만 보고 가신다 하니 믿어봅시다. 네, 교수님의 좋은 직원이 나라를 살리고 국민을 살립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합니다. 네, 교수님의 직언을 각계각층에서 듣고